요 가위, 이게 참 신기한 겁니다. 외날짜리인데 뭐라고 해야 되나, 부드럽게 잘립니다. 부드럽게 부드럽게 이게 잘리는 듯 안 잘리는 듯. 이게 새 거라서 더 잘 잘리는데 이런 식으로 잘 잘립니다. 이거 누가 선물 줬는데 안 쓰다가 금방 처음으로 써봤네요. 이것도 가격이 꽤 되더라고요. 한 75,000원 그 정도 되더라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일본 견학 갔을 때 보면 하나씩들 사오셨죠. 이게 수제가위. 아오모리 견학 가면 하나씩들 이렇게 꼭 사오시죠. 이거 뭐 지금 써도 뭐 무지무지 좋습니다. 무지무지 무지무지 좋고, 근데 대신에 가격이 만만치 않았죠. 엔화가 비쌀 때는 보통 거의 40만원까지도 주고 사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이거 운 좋게도 17만 한 5천원? 요 정도 주고 산 것 같아요. 이거 샀을 때 엔화가 너무 싸서 거의 한 700원? 700원대? 700원이 안 되는 때 사가지고 뭐 잘 썼죠. 어디 가서 폼도 잡고 뭐 그럴 때 많이, 많이 쓰기도 하고 그랬죠. 근데 이게 지금 오래 안 쓰다 보니까 처박아 놓다 보니까 녹도 나고 참 연장관리 이렇게 안 했는데 제가 <clears throat> 이제 요새 트렌드는 이제 이쪽으로 넘어갔죠. 이쪽으로 전동가위. 이것도 참 이 정도만 돼도 이거나 이 정도만 돼도 참 손 안 아프고 괜찮다 좋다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제 예전에 전동가위가 처음 나왔을 때 이렇게 뭐라고 얘기해야 되죠? 이거를, 이 속도를 시식 시식 시식, 이 속도가 굉장히 느렸어요. 어느 정도였냐면 심한 것은 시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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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로 됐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가위질을 하다 보면 너무 차이가 많이 나는 거예요. 너무 차이가 많이 나서 요새는 어느 정도로 나왔냐면, 한번 제가 잠깐 이거 300만원짜리 한번 제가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가위를 켜고, 네, 선이, 이거는 유선입니다. 유선. 배터리를 메고 하는 거죠. 이것도 조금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이거를 좁히면, 좁아졌죠? 좁히면 그런 대로 빠릅니다. 근데 대신에 좋은 것은 힘이 너무 좋아요. 힘이 뭐 이거 뭐 이런 거는 뭐, 아이고, 이거 제가 잘못한 겁니다. 그리고 이 정도 굵은 거를 자를 때는 두 번 이렇게 트리거를 두 번 이렇게 하면, 무시무시합니다. 무시무시해. 이 정도 나가는데 원래 배터리가 없나? 예, 이 정도 잘립니다. 정말 무시무시한 힘입니다. 근데 이거를 쓰시는 형님이 조금 늦대요. 조금 늦고 이게 크다 보니 크고 이제 어깨에다 메고 하다 보니까 조금 불편한 점이 있어 갖고 <clears throat> 이걸로 먼저 이제 큰 가지나 가지 빼고 뭐 이제 큰 곁가지 같은 거 이렇게 뺄 때 이걸로 먼저 사용을 하시고, 그 다음에 결가지 정리할 때는 또 이놈을 쓰신답니다. 먼저 이거 펠코에서 나온 스위스제 300만원짜리 구성품을 간단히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 뭐 본체 있고요, 배터리 선, 이제 연결하는 전원선 선 있고, 뒤에 배터리 하나 있고, 뭐 이 가방도 꽤 비싸겠죠? 어깨 가방이랑 이게 <clears throat> 뭐 이렇게 해서 150만원, 자부담비 150만원. 일단은 우리 농민들이 들어가는 돈이 150만원이니까 150만원 짜리라고 하겠습니다. 근데 어저께 계속 비가 와가지고 놀면서 검색을 해봤어요. 제일 싼 게 98만원짜리까지 있어요. 똑같은 모델. 물론 해외 직구입니다. 해외 직구 98만원짜리까지 있고, 그거는 뭐 AS가 잘 되는지 안 되는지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 가격만 따졌을 때 98만원짜리까지 있어요. 근데 110만원대 후반, 그러니까 120만원대가 주로 가격이 형성이 됐어요. 이 모델은 해외 직구로.
<clears throat> 그렇게 돼 있습니다. 뭐 더 이상은 얘기 안 하겠습니다. 근데 쓰기는 좋고, 뭐 굵은 가지가 많다, 가지 뺄 게 많다 그러는데 그때는 뭐 이거 배터리도 굉장히 오래 간다고 합니다. 근데 배터리 예전에 뭐 한 5, 6년 전에 나왔던 그런 어깨에다 매는 전동가위 같은 거보다는 배터리가 거의 뭐 반 정도 무게 수준? 저도 이거 많이 써봤거든요. 기술센터에서 빌려주는 것도 있고, 기술센터에서 빌려주는 게 있는데요. 그것도 똑같이 300만원짜리라고 했는데, 아, 그거는 이 본체도 이 가위 본체도 굉장히 무겁습니다. 이것도 살짝 무거운 감이 있는데 이게 780g 정도밖에 안 된다요. 근데 이게 틀림없이 이게 선무게가 하중이 받을 거거든요. 그러면 거의 한 900g. 아무튼 그렇게 거기까지 얘기하겠습니다. 뭐 좋다 안 좋다는 뭐 장단점이 있으니까요. 장단점은 본인들이 선택해서 이렇게 쓰시는 거고. 이걸 쓰시는 형님이 장가지 정리하고 뭐 이럴 때 조금 힘든 감이 있어서 요 놈을 또 따로 사셨어요. 아, 이놈 한번 켜볼까요? 이렇게 램프 들어오고. 아, 이게 재밌는 게 이렇게 두 번 클릭을 하면 이렇게 쫙 벌어지는데, 재밌는 게 여기에 가위질 한 번, 가위질 두 번, <laughs> 가위질 세 번, 뭐 배터리 잔량 표시량 있고, 이거 지금 제가 천천히 해서 그런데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좁아지죠. 예. 이거 의외로 많이 빨라졌습니다. 정말 많이 빨라졌습니다. 이렇게 보면 전정을 할라 치면 이렇게 뭐 이렇게 뭐 이렇게 한다. 굉장히 잘 나가죠. 이것도 근데 이제 이렇게 굵은 가지는 조금 이렇게 아구지를 착 넣어야, 이렇게 굵은 가지를 뺄 때는 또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한 5초 정도 있으면 삐 소리가 나요. 그럼 딱 누르면 벌어집니다. 이게 아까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이거는 4.5cm, 4.5cm까지, 4.5cm짜리 가지를 까지 자를 수가 있고요. 이거는 2.5cm, 2.5cm까지 자를 수 있다고 해요. 근데 좌우지간 요 안에만 들어와 주면, 요 끝털이 안에만 들어와 주면 거의 다 잘립니다. 잘 잘립니다.
자, 제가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이건 또 맨손으로 해야 돼요. 이렇게 날에 맨 손가락이 이렇게 살이 닿으면 이게 트리거를 이렇게 눌러도 작동이 안 돼요. 근데 안 되죠? 이렇게 또 되고, 맨살이 닿으면 띠띠띠띠 소리가 나면서 안전장치가 돼 있어요. 이거 구성품으로는 뭐 간단합니다. 배터리 2개, 그리고 충전잭, 그리고 이제 하드케이스가 있대요. 하드케이스는 갖고 와달라고 하지 못해서. 근데 이게 재밌는 게 충전잭은 충전기는 하나인데 이 꼽는 잭이 2개예요. 그래서 저녁에 들어가서 요렇게 2개를 동시에 꽂아서 동시에 이렇게 충전을 시킬 수가 있죠. 요런 거는 좀 편한데, 뭐 편합니다. <laughs> 그리고 힘은 물론 이놈보다는 확실히 떨어집니다. 근데 뭐 이제 스피드 면에서 조금 낮고, 특히 이제 무게감도 얘가 살짝 무거운 것 같아요. 틀림없이 살짝 무거운데 이 걸림이 없어요. 이 녀석은 이 줄이 가끔 이렇게 가지에 걸린다든지, 그리고 요렇게 가위를 이렇게 휘둘르면서 이렇게 할 때가 있는데, 전정 작업을 할 때가 있는데 걸려요. 근데 요 무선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특히 이 무선을 쓰시는 분들 보면 있는 힘껏 이렇게 자꾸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렇게 트리거를 이렇게 이렇게. 이거 불편해요. 이렇게 가볍게 이렇게, 저는 이렇게 들고 합니다. 이렇게 들고 이렇게 이렇게 가볍게 삑삑삑삑삑 삐비비비비비비비비빅 이렇게 빨리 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쓰고 있어요. 이 녀석은 지금 가격대가 농협에서 판매하는 가격이 40만원이랍니다. 40만원인데 형님은 조금 싸게 사셨어요. 디스플레이 됐던 거, 몇 개월 디스플레이 됐던 거, 이거 35만원 정도에 그냥 갖고 왔다고 하시더라고요.
이제 마지막 거 나왔습니다. 이것은 제가 쓰는 겁니다. 뭐 여러 말씀을 안 드릴게요. 이놈이랑은 성능 자체에서는 좀 비슷해요. 거의 비슷합니다. 거의 비슷하고 힘이나 스피드 뭐 이런 거 다 비슷하고 무게감, 특히 무게감도 비슷합니다. 거의 비슷한데 제가 봤을 땐 얘가 살짝 무거운데, 얘가 무거운 것 같은데 제가 이걸 써서 그런지, 이놈을 써서 그런지 이놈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좋다고는 얘기 안 하겠습니다. 저 스폰 받은 거 없습니다. 스폰 받은 거 없습니다. 뭐 안전장치 뭐 똑같고요. 뭐 기능 거의 똑같고요. 요 램프 차이인데 이게 디지털 램프가 없어요, 이거는. 그리고 대신에 이제 요 배터리 잔량 표시량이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세 칸으로. 이놈은 한 칸이었는데 이놈은 세 칸으로 나왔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가격, 참 구성품. 구성품은 얘랑 거의 비슷해요. 배터리 2개, 충전기 하나. 이 녀석도 이거 다 들어있답니다. 요거 기름, 이렇게 정비툴, 뭐 이거 가지면 다 정비를 할 수 있다고 하네요. 저보다 먼저 쓴 동생이. 뭐 근데 꼭 굳이 열 필요는 없고 웬만하면 열지 말고, 구성품은 요 정도로 돼 있고요. 구성품 똑같고, 가장 중요한 거 가격 148,000원, 148,000원. 요 구성이 148,000원이고 이놈은 40만원이고. 단점, 얘의 단점, 배송이 굉장히 늦습니다. 해외 직구라서 거의 한 12일, 10일, 12일 정상적으로 왔을 때. 근데 요즘 같으면은 더 늦어요. 조금 더 늦어요. 며칠, 하루 이틀 더 늦는 것 같아요. 뭐 세관에서 뭐 물량이 많아서 그런다 뭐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근데 12일 되면은, 지금 시켜서 12일 되면은 아씨 전쟁이 끝나지 않을까요? <laughs> 그 전에 오셔서 받아서 쓰시면 좋은데 뭐 똑같습니다. 이렇게 아주 잘 잘립니다. 근데 이제 뭐 제가 코엠 거 얘를 선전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굳이 이런 것들을 사서 비싼 가격을 주고 막 한 150만원, 120만원 이렇게 자부담 내고 써야 될까요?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잘 골라서 어쨌든 트렌드는 전동가위로 이렇게 넘어왔거든요. 근데 이제 금액을 굉장히 많이 주고 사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이 똑같은 코엠 거를 35만원, 40만원 주신 분도 있어요. 지금 인터넷으로 뭐 26, 7만원 정도에 나오는 게 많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싸다고, 가성비 굉장히 좋다고 이렇게 동영상에 이게 몇 개 올라와 있더라고요. 근데 뭐 제가 그분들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더 싸게 살 수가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는 싶어요. 조금 더 잘 알아보고 하면. 아무튼 뭐 동영상 길어졌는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또 다음 동영상은 시간 나는 대로 오늘처럼 비 오는 날 잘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장수맨주먹입니다.